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자, 마이크론, 예, 마이크론과 관련돼서 아주 재미있는 소식을 좀 전달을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마이크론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전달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물론 마이크론 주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마이크론 주가 너무너무 좋죠. 왜? 전방산업 너무 좋으니까. 지금 어, 기존의 디램, 기존의 낸드 플래시 너무 좋죠. 예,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지금 잘 가고 있는데, 잘 가고 있는데, 에이치비엠 포와 관련해서 국내 소식이 아니에요. 이제 해외에서 지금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미국의 뭐 금융증권사에서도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런 소식 이것저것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마이크론이 어, 육 세대 에이치비엠 포 고대역폭 메모리, 자, 엔비디아 공급 경쟁에서 이 뒤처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어디에서 막 나오고 있냐면 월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월가에서. 어, 월가에서 어, 증권사 리포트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물론 뭐, 뭐 많이는 아닙니다. 뭐 싹 다는 아닌데 몇몇에서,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그 내용을 이제 파악하시겠죠. 몇몇에서 올라오고 있다. 제가 이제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지 나름 어, 구체적이고 어떤 정보가 신빙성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최근에 이제 수율을 크게 끌어올렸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 어떤 초기 공급 경쟁에서 지금 물론 하이닉스보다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어, 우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마이크론이 지난 일단 실적 발표에서는 에이치비엠 포 성능 그리고 공급 여기에 좀 자신감을 보인 건 맞아요. 자신감을 보였지만 어, 지금 미국의 어떤 월가 그리고 또 전문가들은 지금 완전히 다른 의견을 계속 내놓고 있다. 어떤 의견인지도 제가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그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만든 거고, 어, 미국 이제 금융증권사의 예, 제프리스의 제프 김 연구원이라고 있습니다. 요분이 어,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 포에서 어, 엔비디아가 요구한 초당 십일 기가비트죠. 십일 기가비트를 달성했다고 말은 했지만, 어, 좋은 수율과 대량 생산으로 이어지지는 못하면서 지금 상당히 고전 중에 있다. 그러면서, 어, 구체적으로, 어, 마이크론은 예, 금속층과 배선 재설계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마이크론은 뭐다? 예, 재설계를 지금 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재설계 쪽으로 어, 상당히 지금 에이치비엠 포에서 방향을 좀 틀고 있다. 어, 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로직 다이를 어, 삼성도 파운드리 맡기고 그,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파운드리를 맡기죠. 물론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맡기지만, 근데 이제 마이크론 같은 경우, 야, 우리 그냥 디램 공정으로 할래. 이제 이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십일 기가비트를 맞추고, 맞추면서 이게 간다는 게 본인들이 막상 돌려보니까 이게 안 나온, 그러니까 대량 생산이 안 된다는 거, 수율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물론 지난 구월 이십사일 어, 이제 실적 발표에서는 산제이, 어, 그 메트로트란가, 예, 그 마이크론 최고 씨이오 있습니다. 요분이 이야기한 거는 완전, 완전 이제 배치되는 이야기죠. 당시에 이제, 어, 산제이 씨이오는 초당 십일 기가비트의 에이치비엠 포 샘플을 고객사에 전달했다. 전달하겠다가 아니라 전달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년 이 분기에 첫 에이치비엠 포 양산 출하가 시작이 되고 하반기 내에 본격적으로 생산한다, 내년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지금 월가에서는, 어, 이런 본인이 이야기한 이 엔진, 그 월가에서는 그 이제 그 연구원이, 어, 자신의 어떤 그 엔지니어링 소식통이 있는가 봐요. 그 마이크론 내에도 있고 여러 이제 뭐 많이 있겠죠. 본인들이 이쪽 관련 기자면 당연히 있습니다. 정보 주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자기가 이 월가에 있는 이 그 분석가가 자신의 엔지니어링을 통, 그 엔지니어링 소식통하고, 그리고 이제 공급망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에이치비엠 포 관련돼서 마이크론 공급망이 분명히 있겠죠. 그 공급망을 다 이렇게 뭐 담당자들하고 이렇게 정보를 교환을 했는데 점검을 한 결과 마이크론이 어떤 에이치비엠 포 개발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리고 지금 재설계가 필요한 상황이다. 예전에 우리가, 예전이 아니죠. 불과 뭐 최근이죠. 삼성전자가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부터 재설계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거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이, 어, 지금 마이크론에도 일어났다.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게 또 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설계, 재설계가 어려운 게, 어, 재설계를 하면 다시 생산까지는 최대 구 개월, 보통 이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걸립니다. 재설계 들어가면. 그렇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사실상 내년에 양산하는 것이 어렵다. 이게 지금 월가에서 평가하고 있는 중론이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치비엠포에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 내부 설계를 변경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월가에서 봤을 때. 그리고 전체 프로세스를 변경하는데 최소 육 개월에서 어, 최대한 구 개월 정도는 걸릴 거다. 그동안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일부 HBM 생산 라인을 어, 서버용으로, 그 서버용 디램으로 지금 전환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미 전환할 것이다가 아니라 어, 지금 그 마이크론 내부 소식통의 엔지니어링 이야기를 들어보면 본인들이 파악했을 때 이미 어, 아예 마이크론은 HBM 생산 라인을 어, 지금 못하기 때문에 지금 서버용으로 돌리고 있다면 서버용 디램도 지금 수요가 많으니까 뭐 그런, 그런 상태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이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을 에이치비엠포 어, 설계 변경을 위해서 투자를 또 한다면 사실상 뭐다? 엔비디아의 초기 에이치비엠포 경쟁, 공급 경쟁은 에서는 사실상 어, 마이크론이 이제 탈락하게 되는 거죠. 탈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 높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저는 어, 삼성전자는 완전히 좀 분위기가 확실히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엔비디아는 내년 삼 분기에 출시합니다. 루빈이 엔비디아. 요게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에이치비엠포를 탑재를 합니다. 내년 삼 분기 출시되는 제품에 에이치비엠포를 탑재를 하는데 현재로부터 육 개월에서 만약에 구 개월 지난 시점은 이미 루빈 생산 준비를 어느 정도 마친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가 되겠죠. 육 개월, 구 개월 잡으면은 거의 삼 분기까지도 갈 수가 있죠. 본인들이 나오는 거. 그러면 루빈이 이미 삼 분기 출시하면 너무 이제 사실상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미 에이치비엠포의 최종 고객사 샘플을 엔비디아에 이미 보내서 지금 어, 인증을 위한 테스트를 진행 중이고요. 내년 일 분기까지 또 에이치비엠포 이미 계약이 끝난 상태고, 그리고 올해 말 아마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제 내년 초부터는 이제 생산을 한다는 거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그렇게 이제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 삼성전자 역시 에이치비엠포 최종 샘플을 지금 거의 준비 막바지고 내년 초에 아마 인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는 이제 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또 이제 삼성전자가 지난 이십이일 날 어, 요 제품이죠. 에이치비엠포. 예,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반도체 대전에서 초당 십일 기가비트 요 속도의 에이치비엠포 실, 실물도 처음 공개를 했습니다. 물론 하이닉스도 공개를 하긴 했어요. 같이 이제 공개를 했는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성능에서 어, 자신감을 보이는 이유 뭡니까? 이 앞선 디램 공정, 원시 공정, 그리고 파운드리 기술력, H, 그거 지금 그 사나노에서 요거 때문이죠. 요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로직 다이 수율도 상당히 뭐 구십 퍼센트 이야기 나오더라고요. 그런 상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어쨌든 작년 오월 달에 삼성전자 반도체의 구원투수죠. 디에스 부문장이 복귀한 전영현 부회장이 어, 에이치비엠의 제작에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디램 공정을 재설계에 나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돌이켜 보면 그때 재설계 나서고 막 이렇게 했던 게 돌아 돌아갔지만 지금 보면 제일 빠른 길이다. 물론 마이크론도 지금부터 돌아 돌아가면 또 잘 되긴 되겠지만, 어, 어쨌든 삼성전자가 먼저, 어, 매를 맞았기 때문에 저는 뭐 그나마 상당히 에이치비엠포가 제일 중요한데 지금 시점에서는, 어, 잘 됐다고 보고요. 어, 어쨌든 에이치비엠은 디디알 디램을 이게 쌓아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디램의 성능은, 어, 디램의, 디램 공정의 성능은 어떻게 보면 에이치비엠 성능으로 바로 직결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은 오 세대 이 원비 디램 공정을 통해서 에이치비엠포를 만들죠. 근데 삼성전자는 한 세대 앞선 육 세대 원씨 디램 공정을 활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디램 공정은 이 세대가 거듭할수록 어, 선폭이 상당히 미세해지죠. 미세해져서, 어, 성능과 전력 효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상-, 삼성전자는 한 세대 높은, 어, 원씨 공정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드리고, 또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의 핵심으로 꼽히는 로직 다이 제작도, 어, 삼성의 사 나노 파운드리 공정을 활용을 합니다. 로직 다이는, 어, 에이치비엠포의 가장 밑단에 배치되는 제품이죠. 제, 그 가장 밑단에 배치, 배치되는, 어, 부품이고, 에이치비엠하고 에이아이 반도체의 연결고리죠. 그래서, 어, 에이치비엠을 어떻게 보면 컨트롤하는 역할이다. 아, 근데 삼성전자, 어, 사 나노, 어, 어, 티에스엠씨에 맡기는 건 팔 나노인가 그럴 겁니다. 그, 거기 또 차이가 나고, 그리고 지금 로직 다이 수율이 삼성전자 이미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오, 올라왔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것도 좀 이걸 확인해 봐야 알겠지만은 대만 디지타임스에 따르면 어, 삼성전자 원씨 디램 공정 수율도 팔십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이게 일반 디디알을 이야기하는 것 같기는 한데 에이치비엠용은 아직 요 정도까지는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디지타임스에서는 원씨 디램 공정 수율 삼성전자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뭐 그런 상태예요. 그런 상태. 아, 참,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티에스엠씨의 로직 다이 공정이 십이 나노입니다. 팔 나노가 아니라 제가 여러분 잘못 말씀드렸어요. 다른 착각을 했는데 십이 나노와 삼성전자 사 나노, 여기에서도 분명히 성능 차이가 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론은 전문 파인, 파운드리 업체가 아닌 자체 디램 공정을 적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마이크론이 엔비디아의 요구사항 충족에 어려움을 겪는, 물론 다른 요인도 있을 겁니다. 꼭 이거에 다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원인 가운데 하나로 아마 이 부족한 로직 다이의 성능이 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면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